안녕하세요. 내일부터 출근 제리멘토입니다. 삼성전자 그리고 후자 면접이 차례인 오늘 시작되었죠. 그리고 삼성 외에도 많은 기업들이 채용을 진행 중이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원하는 결과를 위해 면접에 임하고 있는 분, 그리고 곧 있을 면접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에게 저는 진심으로 응원하는 마음을 전합니다. 꼭 합격하세요. 삼성 그리고 그 외에 여러분이 원하는 회사 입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저는 세 가지 조언을 드리고자 하고요. 참고를 잘 하셔서 꼭 내일부터 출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원자가 가지고 있는 전공 또는 직무 관련 지식과 같은 객관적 정보를 평가하는 직무 면접이 아니라면 면접위원은 지원자가 무엇을 말하면 합격 또는 불합격인지 어떤 정답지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보통 면접위원에게는 한 최대 다섯 가지 내 평가 요소만 주어지고 면접을 진행을 합니다. 뻔해요. 뭐 지원자의 열정, 뭐 도덕성, 과 같은 이런 내용들을 평가해 주세요 라고 해서 평가표 안에 평가 항목으로 있을 뿐입니다. 결국 면접에는 정답이 없는 상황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면접을 준비하고 면접에 임해야 될까요? 저는 대한민국에 있는 대다수 회사는 진정성을 통해 믿을 수 있으며 회사에서 맡은 일을 열심히 그리고 잘할 수 있는 지원자를 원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결국 정직하고 성실하며 결과를 만들 수 있는 지원자면 채용한다는 뜻이고, 여러분께서는 면접위원에게 내가 정직하고요, 성실하고요, 결과 즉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임을 증명한다면 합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첫째, 기본적으로 여러분은 면접에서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진정성을 보여야만 하니까요. 면접위원은 여러분이 제출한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에서 분명 과장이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면접에서 여러분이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보여주려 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자기소개서만 보면 채용 안 할 사람이 없어 라고 흔히들 평가위원은 말합니다. 직무 면접에 참여하는 면접위원의 경우 경력이 보통 한 십삼 년 차 내외, 임원 면접의 경우 이십오 년 내외 임원 중 이 면접위원 경험이 있는 내부 구성원을 선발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졸업도 하고 면접을 보면서 십삼 년간 그리고 이십오 년간 사람과 일에 대해서 다양한 경험을 한 면접위원을 속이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팀 활동을 하던 단체 활동을 하던 만약 옆에 신뢰할 수 없는 동료가 있다면 과연 여러분은 함께 하고 싶을까요? 당연히 없죠. 삼, 사십 분간의 면접에서 내가 작성한 이력서 자기소개서 내용, 면접 질문에 대한 답변에 대한 신뢰가 가지 않는데 어떻게 채용을 하겠어요? 앞에서는 막 웃고 있는 것 같죠? 그러나 여러분의 평가는 불합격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회사 또는 면접위원은 이제 막 대학을 졸업하려는 또는 졸업한 여러분에게 사실 큰 기대가 없습니다. 무시하는 게 아니고요. 없을 수밖에 없다고 이해하고 있어요. 적어도 면접위원은 막 이 정도를 기대하고 있으니까 이만큼 만족하게 해줘야지 라고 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지 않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막 노력하지는 마세요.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지금 충분해서 합격할 수도 있는데 상대가 기대하지 않는 것은 막 있어 보이려고 해서 오히려 불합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있는 내 모습을 보여주려는 것에 절대 겁내지 말아요. 여러분은 정말 충분해요. 만약에 부족하다면 그 부족함을 이해하고 노력을 해서 그 다음에 합격하면 되는 거예요. 거짓이 쌓이면 뭐가 부족한지도 모르고 진짜 고생만 합니다. 둘째, 면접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러 가는 곳이 아니에요. 면접위원의 질문을 잘 듣고 그 요지를 잘 파악해서 그 요지에 맞는, 핵심에 맞는 내 생각과 경험을 설명해서 어때요? 제가 원하는 사람이죠? 라고 설명하는 자리예요. 지원자 대부분 실수하는 것이 면접위원 질문 요지에 관계없이 본인이 준비한 말을 와서 그냥 다 해버려요. 이럴 때 면접위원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아, 질문 요지도 모르고 답을 하는데 회사 와서 아니, 서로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일을 해? 즉 소통이 어렵다는 뜻인 거죠. 알아요. 여러분 하고 싶은 말 그리고 준비한 거 굉장히 많죠. 그거 막 다 보여줘야 될 것 같고 왠지 뭔가 더 설명해야 될 것 같고, 그런데 면접위원 질문 핵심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어? 내가 준비한 거다, 아니면 어? 내가 준비한 거랑 비슷해라고 해서 준비한 말을 그 자리에서 말하죠. 면접이 시작되면 준비한 거 다 잊어버리고 면접위원이랑 회의한다고 생각하시고요. 면접위원 질문을 정말 잘 들어보세요. 이 질문의 요지가 뭐지? 이 핵심이 뭐지? 면접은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을 하러 가는 자리가 아니라 면접위원이 궁금해하는 요지에 대해서 여러분의 지식, 생각, 경험을 말하는 자리라는 점 절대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답이 만약 길다면 면접위원에게는 이런 뜻입니다. 저 면접위원 질문에 대해서 잘 모르겠습니다. 모를수록 설명이 많아지고 그래서 답이 길어져요. 잘 알면 당연히 간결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꼭 일 분 내로 답변하라는 뜻은 결코 아니에요. 질문에 따라서는 이 분도 또는 그 이상 필요할 수도 있죠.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답변을 상대적으로 간결하게 하라는 뜻입니다. 모르면 말이 많아지고 길어지니까요. 자, 지금 여러분은 충분할 수도 있으니 더 많은 것을 보여주려 애쓰지 마세요. 진정성 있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닌 면접위원 질문 요지에 맞는 나의 지식, 생각 및 경험을 간결하게 말씀해 보세요. 면접을 보고 어 믿을만 하네, 그리고 입사 후 열심히 성과를 내며 잘하겠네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으면 합격입니다. 내일부터 출근하실 수 있는 거예요. 보여주세요. 여러분이 왜 믿을만한지, 왜 열심히 하는 사람인지, 왜 성과를 낼 사람인지 진정성 있게 간결한 답으로 증명해 보이세요. 그러면 정말 내일부터 원하는 회사에서 출근할 수 있고 일할 수 있습니다. 물론 면접에서 전략도 중요해요. 그러나 그 전에 진정성이 있어야 전략도 짜고 때로는 가면을 쓰기도 하죠. 아니, 무엇이 진실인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전략을 짜고 가면을 쓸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사항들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전략도 짜고 가면도 쓰세요. 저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제리멘토였습니다. 안녕. 꼭 합격하세요.